안녕하기 어려우시죠? 거짓말 같은 계엄 선포가 있었고 대통령이 체포된 뒤로도 극우 보수 세력이 혐오와 폭력의 정치를 확장해 나가고 있으니까요. 세월호 참사, 12구 이태원 참사로도 모자라 최근엔 무안공항의 제주항공 참사까지 있을 만큼 우리 사회는 안전하지 않으니까요. 특별히 지난 12월에 일어난 무안공항의 제주항공 참사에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앞으로 참사 원인에 대한 철저한 조사가 이루어져야겠지만 1월 8일 국토부가 공식 확인한 최초 원인은 조류 충돌이었습니다. 국제민간항공기구는 공항 건설 시 가장 중시할 사항으로 조류 서식지 조사를 꼽습니다. 최소 1년 내내 조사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무안공항은 단 9일 조사하고 끝났습니다. 환경부는 이곳에 대규모의 간척지 담수호가 있어 철새들이 많이 찾아든다면서 철새들의 서식지 환경에 미칠 악영향을 조사하라고 국토부에 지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국토부는 이를 건너뛰었습니다. 환경부 또한 그대로 공항 건설을 승인했고요. 이 두 국가기관과 이 같은 졸속 행정을 부추긴 정치권이 과연 이번 참사에 대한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이 과정은 윤석열의 비상계엄 시도와 너무나도 닮아 있습니다. 이는 민주주의에 대한 파괴이자 지역 주민 및 지금 이 땅 위에 인간과 비인간 동물의 삶을 배제하고 파괴하는 과정에 다름 아니기 때문입니다. 무안공항뿐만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좁은 땅에 있는 15개나 되는 공항들 대부분이 철새 도래지에 있습니다. 이보다 놀라운 건 앞으로 10개의 공항이 더 지어질 예정이라는 사실입니다. 신공항 예정지인 가덕도, 새만금, 제주, 흑산도, 백령도 역시 대규모 철새 도래지여서 조류 충돌 가능성이 극도로 높습니다. 그 위험도는 무안공항의 수백 배에 달합니다. 또 다른 참사의 예고와 다를 바 없는 이 위험을, 그리고 모두의 삶을 파괴할 위험을 우리 지켜만 봐도 될까요?
네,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은 공항을 새로 짓는 일이 아니라 기존 공항을 철저히 점검하고 이에 대한 대책을 세우는 일입니다. 또 신공항 사업 대부분의 비용 편익은 0.5 정도입니다. 100만 원을 들여서 50만 원을 벌어들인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신공항에 들어가는 막대한 예산이 실은 지역 균형 발전이 아니라 지역을 더 피폐하게 만드는 데 쓰일 예산이라는 것입니다. 이걸 알고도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까? 이 돈은 신공항 건설이 아니라 생태 회복과 기후위기 대응에, 그리고 지역 주민의 지금 여기의 삶을 지원하고 개선하는 데 쓰여야 합니다. 이것이 지금 기후위기 시대에 서로를 지키는 일이고 민주주의의 위기의 시대에 민주주의를 되찾아오는 일 아니겠습니까? 네, 윤석열 탄핵과 모든 신공항 건설 백지화를 위해 더불어 살아가는 인간과 비인간 동물 모두의 더 나은 삶을 위해 싸워주실 거죠? 네, 투쟁! 감사합니다.